오늘은 저희가 딱 두 가지 정도의 대회에 대해서 이야기해보고자 합니다. 그리고 이 두 가지 대회는 저와 남열우 대표가 서로 연관이 있는 대회이기도 합니다. 일단 먼저 8월 며칠?
8월 24일 광명시에서 열리는 경기도 어울림 축구대회라고 있는데,
어울림 축구대회가 정확하게 뭐야?
어울림 축구대회는 말 그대로 이제 화합의 장으로서의 펼쳐지는 대회인데, 이제 우리가 흔히 표현할 때 이제 장애인과 비장애인이라고 하잖아요. 그래서 장애인 선수들과 비장애인 선수들이 같이 축구 대회에 나와서 교류전을 하는 거예요. 물론 토너먼트 대회 똑같이 일반적인 대회 형태로 똑같이 이루어지는데, 장애인 친구들과 비장애인 친구들이 섞어서 한 팀이 되기도 하고요. 그다음에 상대 팀에는 이제 우리나라에 지금 현재 현존하고 있는 여성축구, 각 지자체마다 있는 여성축구회, 그리고 60대, 70대 분들의 또 조기축구회, 그리고 장애인과 비장애인이 같이 합쳐서 팀을 이루어서 조를 이루어요. 그래서 그렇게 조를 이루어서
아, 그냥 장애인들만 있는 게 아니라 거기에 뭐 여성,
여성축구, 그리고 60대, 70대 분들의 이제 조기축구회, 그 지자체 조기축구회, 그리고 장애인 팀의 이제 비장애인 선수들을 같이 팀을 이루어서 대회를 여는 건데, 또 따로 장애인들만을 위한 대회도 있지만, 저도 이제 생소하게 올해 이제 어울림 대회라는 걸 두 번 나가봤는데, 이런 형태로 이루어지는 대회들도 있다. 사람들이 생각보다 이걸 많이 모르더라고요.
어울림. 그러니까 내가 비장애인인데도 불구하고 축구를 할 수 있게끔.
그쵸. 축구 대회를 장애인 친구들과 팀을 합쳐서, 그러니까 저는 제가 이제 장애인 친구들하고 같이 훈련도 하고 있고 팀을 맡아서 코치로서 좀 역할을 하고 있는데, 그 친구들과 저처럼 일반적인 비장애인 친구들이 한 팀을 이루어서 다른 팀하고 경기를 하는 거죠. 그래서 이제 실제적으로 경기를 해서 11대 11에서 스코어 책정도 해서, 그다음에 우승, 준우승, 3위 이렇게 타이틀도 있고, 그래서 이게 수원시 어울림 대회라는 것도 있고 경기도 어울림 대회도 있고,
그러니까 어울림 대회라는 카테고리 자체가 좀 비장애인과 장애인이 한데 모여서 축구를 즐기는 일종의 축구 행사.
그렇죠. 같이 축구를 즐기는 대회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게 24일, 8월 24일?
네, 8월 24일에 이번에 광명시, 제가 장소는 정확하게 지금 기억이 안 나는데, 하여튼 광명시에서 열리고, 이번에는 11대 11 축구가 아니고 이번에는 이제 5대5로 이제 풋살, 요즘에 또 풋살이 많이 활성화가 돼 있다 보니까 이제 장애인 친구들도 또 여성 축구들도 많은 교류를 조금 더 가까이 해보자라는 취지로 이번에는 풋살 대회로 8월 달에 열린다고 하더라고요.
광명 어디? 5대5. 그래서 이 부분은 저희가 나중에 따로 커뮤니티로 대회 일정을 공유를 해드릴게요.
그리고 9월에 혹시 영화 드림 보셨습니까?
아, 드림.
네.
아주 감명 있게 봤습니다.
박서준 씨와 아이유 씨가 나오는 그 드림.
아이유.
저도 이병헌 감독 영화를 참 좋아하고 이병헌 감독을 실제로 만난 적이 있습니다. 왜냐면 이병헌 감독이 제 친구 대학 선배거든요. 그래서 이병헌 감독 자전적인 영화, 그러니까 스물 말고 스물 전에 나온 영화가 있어. 그 이병헌 감독이 직접 나와.
아, 진짜요?
직접 나온 영화가 있어서 그 영화를 보면서 이병헌 감독 만난 적이 있고, 그 다른 것보다 2018년 홈리스 월드컵 멕시코.
아, 일단 홈리스 월드컵이 뭔지 한번 설명해 주시면 또 좋을 것 같은데.
홈리스 월드컵이 그 각 국의 빅이슈라는 잡지 아나요?
아니요, 저 처음 들어봐요.
빅이슈라고 그 노숙자 자활 잡지가 있어요. 홈리스 자활 잡지라는 게 각 전 세계에 있는 이제 non-profit 재단 중에 하나인데, 그러니까 비영리 재단 중에 하나인데, 비영리 그러니까 빅이슈라는 단체에서 자체적인 잡지를 만들고 그냥 홈리스들한테 무조건적인 현금 지원을 해주는 것이 아니라 빅이슈라는 잡지를 직접 나가서 팔게 하면, 지하철 출구 같은 데서 팔게 하면, 예, 그 수익금을 빅이슈가 반을 가져가고 나머지가 이제 나머지 이 홈리스 분들이 반을 가져오는 시스템이에요.
노숙자들한테.
그래서 근데 그것은 이제 거기에 지나지 않고 이 홈리스들이 스스로 뭔가를 극복해서 다시 나가는 계기를 만들게 하기 위해서 홈리스 월드컵이라는 걸 만들었고, 축구, 그러니까 4대4 4대4 축구를 해서 세계대회를 엽니다.
4대4.
세계대회를 여는데 굉장히 하대요. 일단 볼아웃, 라인아웃이 없고, 라인아웃이 없어요.
오.
벽치기를 해야 돼.
아, 이렇게 풋살 지금 우리나라 현재 클럽장이 풋살장에서 벽치기를 한다는 거죠?
네. 라인아웃이 없고 넘어가면은 골키퍼부터 시작을 하는데 골키퍼가 또 이 박스 안에서 못 나와요.
아, 아예.
<laughs> 못 나와.
아.
그리고 골대가 그 유럽식 그 미니게임 골대 있지. 낮고 긴 거.
이렇게 낮고 긴 거.
예, 그 골대야. 그래서 이렇게 우리가 후려서 들어갈 골대가 아니야.
더 훨씬 더 기술적인 게 필요한 대회네.
그러니까 이제 무조건 필드가, 그리고 필드가 그게 안 돼. 그 세 명이 있으면 필드가 세 명이 다 넘어와야 돼, 공격할 때.
아, 그 가운데 하프라인을 다 넘어가는.
네.
오.
그래서 이제 그런 대회인데 이게 전반 7분 경기, 후반 7분 경기, 14분만 하고 이게 매년 열려요.
아, 매년.
매년. 매년 열리고 매년 우승팀을 가리고 그런 식으로 해서 어느 정도의 기념비가 있는 대회인데, 한국은 대한민국 2010년부터 지속적으로 참여를 해왔고 근데 이제 코로나 때는 참여를 안 하고 실제로 대회도 좀 멈췄다가 원래는 다른 이제 유럽 쪽에서 열렸어야 하는 대회인데 홈리스 월드컵이 다시 재개가 되는 게 딱 올해부터 재개가 되기로 했고, 그 재개의 시작이 대한민국 한양대에서 이제 홈리스 월드컵이 재개가 됩니다.
매년. 오.
이제 저 같은 경우에는 2018년 멕시코 대회 때 당시 제가 이제 세상을 품은 아이들이라는 그 비영리 단체에서 애들 축구를 가르칠 때인데, 그때 우리 학생 중 하나가 대표팀에 선발이 돼서 이제 대회를 나갔어요. 근데 이게 진짜 좀 안타까운 게, 이게 한국 올해는 국내 대회라서 좀 지원을 받고 관심도 받고 하는데, 그때 당시에는 코치진도 한 분인데 이분이 정식적으로 코치로 일하시는 분이 아니라 교회에서 자기가 봉사하기 위해서 축구 지도자를 따셨던 분인데, 이분이라도 안 했으면 지도자가 없는 거야. 그래서 실질적으로 이렇게 되게 한국에서 도움이 필요해서 나도 아동을 데리고 가야 되는 김에 거기 가서 훈련을 도와드리고 이렇게 뭔가 어떻게 해야 되는지 알려드리고, 축구화 같은 거 고를 때도 이렇게 발 사이즈 다 맞춰서 골라드리고 막 그런 일들을 했었는데,
그러면 그 드림의 영화에 나온 그 실제적인 그 내용들이나 인물들이 뭐 형이나 아니면은 그때 대표로 뽑혔다는 친구 얘기가 담겨져 있는 거예요?
그 대회가 원래 설정상은 눈 가린 친구는 우리 아동이었던 애가 맞고, 근데 실질적으로까지는 아니더라도 어느 정도 그 컨셉에 맞춰서 걔가 축구를 걔 선수 출신이었으니까.
실질적으로.
근데 드림은 사실 좀 많이 각색된 것도 있고, 그게 2000 드림에 나오는 게 우리가 처음 홈리스 월드컵 나갈 때 유니폼을 사서 입고 나갔어.
아무리 영화니까.
그 나이키 유니폼을 사서 입고 나갔어. 근데 지금은 어느 정도 그래도 뭐 현대가 지원을 해주거나 예전에 포워드라는 업체, 포워드가 지원을 해주거나 이런 적이 있었고, 뭐 요번에 관심이 되게 그 요번 대회를 치르면서 빅이슈 쪽도 많이 준비를 했고, 그리고 축구계에서도 많이 관심을 갖고 준비를 했다라고 들었어요.
포워드, 유니폼.
그래서 한국에서 유명한 풋살 지도자께서 감독해주시고, 뭐 그리고 뭐 협회나 이런 데서 도움을 줬던 걸로 알고 있는데, 그 진작에 좀 도와주시지. 그 전에 진짜 이렇게 우리 김치찌개밖에 못 먹었거든요. 김치밖에 못 먹었는데, 그래서 맨날 이렇게 애한테 그 이런 거 가면 먹고 싶을 거다 막 참치 싸주고 그랬는데, 이게 축구를 하는 게 다양한 카테고리, 뭐 장애인에 대한 카테고리도 있고, 특히 이게 빅이슈에서 지속적으로 홈리스 월드컵에 나갔던 거는 당신들이 무언가를 할 수 있다는 성취감을 얻고 가길 바란다. 왜냐면 특히 홈리스 같은 경우들은 제일, 그러니까 일단 인생의 밑바닥까지 끌고 내려와서 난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사람이야 라는 게 디폴트가 돼버렸기 때문에, 홈리스가 되어 있기 때문에, 이분들, 그러니까 빅이슈를 통해서 이 사람이 다시 나는 내 스스로 살아갈 수 있는 사람이야 라는 거를 증명하게 하고 느끼게 하기 위해서 만들어진 컨텐츠인데, 여기 홈리스 월드컵도 사실 비슷한 컨텐츠 안에 들어가 있는 거고, 스포츠라는 걸로 더욱더 더 빠른 성과를 얻어내기 냈으면 좋겠다라는 성과였으면 좋겠다라는 부분들인데, 다만 계속 성적이 좋지는 않아요. 왜냐면 다른 애들은 다른 나라 선수들은 생각보다 여자 선수도 자 혼성 대표팀이 있어. 근데 다른 나라 선수들은 생각보다 공 되게 잘 차고, 그리고 기본적으로 피지컬이나 그 공을 다뤘던 경험들이 많은 선수들이 많은데, 이게 우리 대표팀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공을 안 차보신 분들이 너무 많아.
그러면 저는 모르니까 우리나라는 주기적으로 공을 차고 뭐 유럽에 있는 분들도 주기적으로 차는 건지 아니면은
그러니까 우리 그 대회가 잡히면 일주일에 두 번, 세 번씩 운동을 해요. 모여서 운동을 하는데, 경력적으로 보면 이분들 중에 조기 축구도 안 해보신 분들이 엄청 많아.
빈도수적으로 많다.
근데 다른 나라들 그때 당시 나는 아동을 멕시코에 보내놓은 입장에서 이제 계속 유튜브로 중계를 해주거든. 유튜브로 이제 시합 보면은 너무 잘 차는 거야. 근데 그런 것들, 이게 홈리스 월드컵이나 어울림 축구대회 같은 경우가 어떻게 보면 우리가 축구를 좋아하는 축구 팬들이 되게 관심을 가지고 축구로 함께 할 수 있는 그런 매체로서 좀 주목을 받아야 된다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저희가 어찌됐건 이렇게 엮여 있는 게 홈리스 월드컵이 있고, 뭐 저는 공식적으로 홈리스 월드컵으로부터 빅이슈 코리아로부터 협찬을 받질 않았지만 홈리스 월드컵이 있고, 여기는 또 어울림 축구대회라는 게 있습니다. 이게 아마 저희가 홈리스 월드컵은 9월 초순부터 있을 거고요. 어울림 대회는 8월 24일.
네, 8월 24일도 있고 아마 10월 달에도 하나 더 수원시에서 아마 할 것 같은데 이제 뭐 시 대회라도 작은 거부터 좀 있으면 많이 전달을 한번 해보려고 계획 중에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런 컨텐츠들을 지속적으로 또 노출하고, 저희가 또 이런 것들을 통한 스토리도 좀 이야기해볼 수 있는 시간 앞으로 계속 가질 거니까요. 많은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SnapNsports 장동휘, 감사합니다.
남열우였습니다. 감사합니다.